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utomotive drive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혁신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볼 특별한 차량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을 소개합니다. 럭셔리 세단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안전벨트를 매세요. G 구십은 기대를 새롭게 정의하며 미묘하지만 강력하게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조용히 기준을 흔드는 브랜드였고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그 철학의 정점입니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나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넘어 매 순간을 기억하게 하는 정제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차에 다가서는 순간부터 세심한 디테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당당하지만 세련되어 공격적이지 않으며 제네시스 시그니처 crest 그릴과 은은한 크롬 포인트가 빛을 받아 아름답게 반짝입니다. 헤드램프는 보석처럼 세련되고 첨단 엘이디 기술과 적응형 시스템이 결합되어 운전 중 필요할 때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Step inside 실내로 들어서면 G 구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개인의 안식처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표면, 모든 스티치, 모든 곡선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편안함, 미적 감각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으며 다중조절, 열냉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차음 설계와 서스펜션 튜닝 덕분에 도로의 소음은 최소화되고 마치 떠있는 듯한 부드러운 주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은 일상 주행부터 특별한 순간까지 모두 고려했습니다. 브이식스 엔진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브이에잇 옵션은 더욱 강력하고 매혹적인 가속력과 토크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엔진이 매우 조용하고 정숙하여 운전이 즐겁지만 과격하지 않은 세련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매끄럽고 직관적이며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G 구십의 기술력은 단순한 화면이나 화려함이 아니라 지능적 통합을 기반으로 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내비게이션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최소한의 주의 분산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 기능도 정확해 손을 거의 쓰지 않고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눈에 띄지 않게 배치되어 고속도로, 교통 상황, 장거리 운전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안전성을 위한 제네시스의 노력은 선제적 위험 감지 기능으로 나타나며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외관 디자인 또한 강조할 만합니다. 과격하지 않으면서도 속도감, 정밀함, 우아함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세련된 실루엣입니다.
긴 후드, 유려한 roofline, 강렬한 후면은 현대적이면서도 timeless한 감각을 줍니다. 휠부터 배기구까지 세부 요소 하나하나가 G 구십의 정체성을 강화하며 강력하고 우아하며 세심한 세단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을 운전하는 경험은 일반적인 럭셔리 세단의 기대를 넘어섭니다. 세련되면서도 운전의 재미를 주고 편안하면서도 도로와의 연결감을 느끼게 합니다. 도시를 달리든 고속도로를 주행하든 단순히 차 안에서의 평온을 즐기든 G 구십은 모든 여정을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제네시스는 럭셔리를 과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구현하며 탐험하고 즐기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 안식처, 그리고 럭셔리 자동차 디자인의 교본입니다. 세단이 가질 수 있는 편안함, 기술, 성능을 모두 하나로 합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련되면서 과시적이지 않고 기술적이면서 방해되지 않으며 성능을 포기하지 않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제네시스 G 구십이 바로 그 선택입니다. 오늘 automotive drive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차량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경험 그 자체입니다.